바람둥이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제가 20대 시절에 한 현실에서 한 10명 정도의 바람둥이를 만났어요. 이렇게 남자들 중에 이 여자 저 여자 자주 사귀는 사람들을 바람둥이라고 하죠. 그 현실에서 만났던 그 10명의 바람둥이들이 어떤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제 나이가 이제 40을 넘어서 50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제 주위의 남자들 중에 여자를 못 사귀는 남자들, 여자랑 결혼을 못하는 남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바람둥이는 바람둥이 나름대로의 공통점이 있고 여자를 못 사귀는 사람들은 여자를 못 사귀는 남자들의 공통점이 있고 이 둘이 차이가 나요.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잘생겼을까요? 돈이 많을까요? 아닙니다. 그러지 않아요. 제가 현실에서 만났던 바람둥이들은 처음에 만나면 그들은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아요, 당연히. 근데 이제 저랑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이제 친분이 생기면 자기 정체를 드러냅니다. 사실은 내가 여자를 겁내 잘 사귀어 막 이런 걸 드러내요. 그럼 저는 부러워했습니다. 야, 대단하다. 나도 네 능력을 갖고 싶어. 나한테 좀 설명 좀 해줘. 그러면서 제가 이런저런 정보들을 얻었었죠. 당연히 저는 이렇게 행동하진 않았어요. 네가 바람둥이라고 나쁜 놈이네. 이 도덕적으로 나쁜 놈들. 저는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어낼 수 없잖아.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어내려면 칭찬해주고 부럽다고 해줘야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들한테 야, 나도 부럽다. 나도 네 능력을 갖고 싶어. 그래서 이제 정보를 얻어냈죠. 근데 그 사람들을 보면 저보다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객관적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저보다 잘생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키가 큰 사람이 아닌데 저보다 키가 크지도 않았습니다. 저보다 키가 크거나 저보다 키가 작거나 저보다 약간 키가 큰 그 정도. 외모적으로 그렇게 뭐 뽐낼 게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돈이 많냐? 아니, 돈이 많지도 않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바람둥이는 여자에게 돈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가 남자에게 돈을 쓰게 만들지 남자가 여자에게 돈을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지도 않아. 그런데도 여자가 남자에게 돈을 쓰게 만들고 뭐 그렇게 해서 사귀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게 엄청 부러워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죠. 근데 그 바람둥이들의 공통점이 뭐였었냐면 말을 잘한다였습니다. 말을 잘한다. 바람둥이 공통점 말을 잘한다였어요. 그러면 여자를 못 사귀는 남자들의 공통점은 뭐였냐면 말을 못한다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말을 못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제가 말을 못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 말을 못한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뭐냐면 말을 못한다는 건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저 오늘 나랑 밥을 같이 먹을래? 이런 의미로 말을 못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못한다는 것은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몇 개를 얘기할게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laughs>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대화를 할 때 대화를 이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대화를 할 때 서로 연관된 대화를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 어제 중국집에 갔어. 그러면 상대방이, 야, 뭐 먹었어? 나 짜장면 먹었지. 짜장면 맛있었어? 보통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나 어제 중국집에 갔어. 그러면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어제 축구 경기 재밌더라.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처음에는 저는 그냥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걸 이렇게 몇 번 경험하다 보니까 아, 이건 내가 말을 해줘야겠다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정말 조심스럽게 얘기했어요. 대화는 상대방의 말을 듣고 그거에 대해 반응하는 거다. 대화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해라. 그게 대화의 시작이다라고 정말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의 반응이 정말 놀라운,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정말 놀라운 반응을 보였어요. 어떤 <laughs> 반응을 보였냐면, 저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뭐야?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도 이렇다고? 그럼 이 사람은 달라지지 않은 건가? 아니면 그 사람 나름대로 노력했는데 이 정도인 건가? 뭐 이런 것들. 이게 지금 말을 못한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얘기해주면. 또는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누군가랑 제가 대화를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페미니즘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하고 <laughs> 대화를 하는데 페미니즘이 변질돼서 그 사람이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페미니즘이 예전에는 좋았는데, 대학교 다닐 시절에는 페미니즘이 좋았는데 지금은 페미니즘이 변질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우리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페미니즘이 좋았는데 지금은 페미니즘이 변질돼서 사회에 악영향을 끼치는 나쁜 사상이 되었어 라고 제가 얘기를 했더니 상대방이 아니야. 야, 페미니즘이 예전에는 좋았다니까? 지금 나쁜 거지? 제가 야, 맞아. 나 네 말에 동의해. 페미니즘이 우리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좋았어. 하지만 지금은 변질돼서 사회에 악영향을 끼치는 나쁜 사상이 됐어. <laughs> 상대방이 아니야. 페미니즘이 옛날에는 좋았다니까?
그렇지만 지금은 나빠졌다니까? <laughs> 나 네 말에 동의해. 페미니즘이 예전에 좋았어. 나 네 말에 동의해. 근데 지금은 사회에 악영향을 끼치는 나쁜 사상이 됐어. 제가 이 대화를 한 5번 했어요. 그러다가 아, 도무지 대화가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말을 돌렸죠. 대충 말을 못한다는 말이 대충 무슨 뜻인지 느낌이 오시나요? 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뭐였냐면 엄청 눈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스스로도 전 눈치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눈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본인이 눈치가 없다는 걸 인지하고 있냐고 그러더니 조심스럽게 본인이 눈치가 없다는 걸 인지하고 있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눈치가 없는지를 모르더라고요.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었냐면 여러 명, 한 20명 정도 모인 어떤 이렇게 20명 정도 이렇게 남녀가 섞인 상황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선을 200번 봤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단둘이 있을 때 조용히 물어봤어요. 그때 그 상황 기억하냐? 그때 선을 200번 봤다는 얘기를 한 의도가 뭐냐라고 얘기했더니 얼굴 표정이 이런 얼굴 표정인 거야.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어떤 의도가 있어서 그 말을 한 거냐? 아니면 별 생각 없이 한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별 생각 없이 했대요. 그래서 제가 거꾸로 물어봤어요. 자, 내가 그 얼굴만 하는 어떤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자기가 선을 200번 봤대. 그 여자가 좋게 보이냐 나쁘게 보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쁘게 보인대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아, 그래. 본인 입으로 내가 선을 200번 봤다는 건 그건 여자들한테 마이너스 요소인데 그 얘기를 왜 하냐 내가 그랬어요. 제가 지금 말을 못한다는 말의 의미가 그겁니다. 자, 또 다른 사람. 이 사람은 그 대학원에 들어가려고 했다가 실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학원 원서 쓰고 면접을 봤는데 면접을 보다가 이제 그 면접하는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야, 내가 대학원 TO가 있어도 너를 뽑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뭐 나 정도 되는 나이 사람들이면 TO가 무슨 뜻인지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TO는 쉽게 말하면 빈자리라는 뜻이에요. 대학원 학생을 뽑을 수 있는 빈자리가 있더라도 내가 너를 뽑지 않을 거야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학원 면접은 개인이 본인이 가서 개인적으로 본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자기 입으로 나한테 얘기해줬어. 내가 이번에 대학원 면접을 봤는데 내가 대학원 그 날 면접 보던 교수가 내가 대학원 TO가 있어도 너를 뽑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대. 도대체 대화를 어떻게 했길래, 면접관하고 대화를 어떻게 했길래 면접관이 그런 반응을 보였을까? 무슨 대화가 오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반응을 보였어요.
근데 나라면 쪽팔려가지고 나는 아무에게도 얘기를 안 할 텐데 그 사람은 나한테 그걸 얘기하더라니까. 그리고 제가 그 얘기를 3번 들었어요. 나한테 얘기한 거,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를 내가 옆에서 듣고 있었지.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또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를 내가 옆에 듣고 있었지. 그래서 내가 이 이야기를 들은 것만 3번이에요. 그러면 내가 못 봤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이런 얘기를 많이 했겠어요. 자, 남자분들 여자를 못 사귀는 거는 얼굴이 못생겼다고 여자를 못 사귀는 게 아니고, 키가 작다고 해서 여자를 못 사귀는 게 아니고, 돈이 없다고 해서 여자를 못 사귀는 게 아니에요. 여자를 못 사귀는 이유는 뭐냐면 말을 못하기 때문에 여자를 못 사귀는 겁니다. 여자를 잘 사귀는 사람은 말을 겁내 잘해요. 제가 막 놀랄 정도로 말을 겁내 잘해요. 제가 앞 동영상에 얘기했잖아요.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을 원한다고. 말을 잘하는 사람을 원하는 내가 봐도 여자를 잘 사귀는 사람들은 말을 진짜 잘하더라고요. 자, 여자를 사귈 수 있는 능력의 핵심은 말을 잘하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을 잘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지만 이걸 키우기가 어려운 능력이에요. 키우기가 어려운 능력인데 여자를 못 사귀어서 고민인 분들, 여자를 못 사귀어서 고민인 남자분들한테 얘기해 주는데 말을 잘하는 능력을 키우는 연습을 반드시 반드시 키우시기를 권합니다. 이 능력을 가져야 여자를 사귀든 말든 해요. 이 능력이 없으면 처음에 뭐 이렇게 얼굴이 잘생겨서 여자가 접근하더라도, 돈이 많아서 여자가 접근하더라도 몇 번 여자가 만나보고 이 남자 좀 이상하네 그러고 헤어져. 그러니까 말을 잘하는 능력은 일상생활에서 직장생활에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중요한 능력이지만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꼬실 때 말을 잘하는 능력은 매우 매우 상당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자, 지금까지 밝혔어요. 마칠게요.